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인문학 시간 차원에서 어, 논어 술이편 열다섯 번째 문장을 또 현대적으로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이편은 총 서른일곱 번째 문장이 있는데 어, 어느덧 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술이편은 주로 공자가 제자들하고 에, 지금 교육 과정에서 있었던 문제, 특히 공자의 한 검소한 면을 많이 언급하고 있는데 오늘 또 그런 대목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읽어드린다면 자왈, 반소사, 엄수하고 곡굉 이 침지일때 낙역제 기중이라 불이 이 부차기 어아 여부운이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예, 여기서 특이한 발음은 요, 요인데, 요거는 음, 먹을 식자잖아요. 그죠? 먹을 식. 근데 먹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사라고 읽습니다. 요 사라고 읽고. 이제 하나하나 해석을 해드린다면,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반, 이 밥반자잖아요. 그렇죠? 백반 한다 할 때 백반 있는데 밥반자인데 한편으로는 먹다는 뜻도 있습니다. 먹다, 먹는다, 먹, 먹는 반 이런 뜻으로. 이때 소는 소통할 때 소자인데 여기는 좀 모래 같은 밥을 이 소사라는 용어를 많이 써, 쓰더라고요. 뭐 소사. 그러니까 우리가 그랬잖아요. 뭐 밥이 꼭 모래와 같다라고 할 때 그때 이제 소사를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모래와 같은 밥을 먹고 엄수, 물을 마시고 있다. 그리고 어떻게 돼? 곡굉, 갱자는 팔뚝 갱자거든요. 어, 팔뚝을 꼭 어, 접어서 이 침지라 그것을 베개로 삼는다. 그러니까 밥을 거친 밥을 먹고 물 마시고 팔뚝을 깨서 어, 베개를 삼아 잔다고 할 때, 에, 낙역, 즐거움이 또한 재기 중이라 그 가운데에 있다. 그러니까 천빈낙도의 모습을 그리고 있네요. 그러니까 거친 밥을 먹고 물 마시고 에, 팔을, 팔을 베개로 삼아 누워 잠을 잔다고 하더라도 그 또한 그 즐거움이 그 가운데 있구나라고 얘기를 하는데, 참 이, 이렇게 사는 모습이 참, 이, 참 어려운 삶들이죠, 그렇죠? 어, 요거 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 곡갱, 곡갱침지락이라는 건 이제 뭐 곡갱지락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곡갱지락, 곡갱지락, 팔을 베고 자는 즐거움, 뭐 그런 뜻인데 그게 아니고 뭐 참 어려운 삶이죠. 그 가운데도 이와 같이 예, 즐거움이 있다고 하네요. 또 공자 뭐라고 했냐, 불의. 에, 불의를 보니까 의롭지 못하고 또 부자, 또 귀한 것에 대해서 어아, 나의, 나에 있어서는 여부운이라, 여 같다, 떨붙자, 구름과 같다, 뜬 구름과 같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불의, 에, 뭐 요걸 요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불이부, 뭐 어렵지 아니한 부, 또 귀함이라 같은 것은 나에게서는 뜬구름과 같다. 구름 뭐 그럼 흘러가잖아요. 뜬구름과 같다. 음, 별로 어, 뜬구름에 대해서 누가 뭐 관심을 갖고 귀중하게 여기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 에, 그친 밥을 먹고 또 팔을 베고 그 가운데 즐거움이 있는데 사람들은 뭐 그의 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어, 이러쿵저러쿵 많이 하는데 나는 그 부에 대해서 에, 정당하지 아니한 부, 저 불의에 대한 부는 별로 나는 관심을 안 둔다. 뜬구름 것 같다라고 얘기를, 공자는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걸 이제 현대적으로 음, 풀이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응용해 볼까? 하, 좀 난감하네요. 현대사회에서 과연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밥이 없어서 어, 뭐 모래알 같은 밥을 먹고 물 마시고 시골 그리지 같은 삶을 사는 거죠. 과연 이게 좋은 삶일까요? 그러나 공지 이, 이 이면에는 그러지 않을까요? 이 세상의 물질 만능의 입장에서 물질 만능 사상, 그것이 과연 전부일까라고 얘기를 하네요. 음. 불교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반드시 어, 인연법에 의거, 인연법에 의거 어떤 큰 부가 생겼다면, 큰 것이 생겼다면 생겼다. 어, 반드시 큰 것도 또 나아가기 마련이다.
근데 불교에서 살아 표현하는데, 에, 생로병사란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반드시 큰 것을 얻는 것이 있으면 큰 것이 반드시 잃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불교에서는 하는데, 예, 공자에 하고 이제 물론 부처님 먼저 태어나서 공자 그 이후에 생활했지만 공자도 어, 나름대로 어떤 물질 만능에서 음, 벗어나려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뭐 공자가 나름대로 지난번에 내가 언젠가 설명했다시피 공자도 정당한 부는 정당한 부는 부자는 옹호를 했는 입장이거든요. 어, 그래서 유교하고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하고 좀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다만 이 공자는 불의, 부를 조차도 중요하긴 했지만 불의에 대응해야 돼. 정당하지 아니한 부에 대해서는 <laughs> 덩구렁과 같이 여겼다. 어, 하지 않겠냐라고 <laughs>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이걸 이제 아까 말한 불교에 따지면 정당하지 않게 얻은 거는, 얻은 거는 반드시 정당하지 않게 나가기 마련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 뭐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저축을 하고 그런 것은 오래오래 에, 가지만, 그렇지 않냐고 쉽게 말해서 요즘같이 로또의 복권에 당첨된 그, 에, 것은 공자 입장에서는 불이 불어 본 거죠, 그렇죠? 어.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불교 인연법이고 그렇게 뭐 쉽게 나가, 나가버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불교에서는 반드시 인연법에 대해서 큰 거를 얻으면 반드시 어, 잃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저는 이걸 현대적으로 생각을, 아, 어떻게 응용할까라고 싶은 사항은, 비록 청빈낙도를 절개하는 뜻은 저는 그건 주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예, 그 시대의 삶이대로 있는 건데 옛날처럼 천빈낙도를 한다 그러면 요즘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아니겠죠, 그렇죠? 사람은 사람과 같이 더불어 살아면서 균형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균형을. 뭐 요즘같이 좋은 세상에 좋은 거 먹고 살아야죠, 그렇죠? 어, 근데 좋은 거 먹고 사는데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할 것인가 라고 생각, 좋은 방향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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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좋은 방향으로 하지 아니하면 의미가 없는 거죠.
우리가 왜 우리가 로또에 당첨돼 가지고 어, 당첨된 많은 사람들을 보면 남은 생활이 불행에 빠지는 거는 아까 말했잖아요. 큰 것을 얻으시면 반드시 큰 걸 잃게 만드는 일의 인연법인데, 이것을 왜 이러냐면 좋게 생, 생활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큰 걸 얻었는데 그거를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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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썼다 그러면 그런 말이 안 나오겠죠. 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예, 말씀드리고 싶으냐 하면, 이 현대 생활에 맞게끔 이, 이런 식으로 물 마, 이렇게 거친 모래를 먹고, 어, 모래와 같은 밥을 먹고 물 마시고 이 베개 베-, 베고 그렇게 즐거움을 찾지 말고 내가 정당하게 여기 의롭게, 어, 공자는 불이라 했으니까 공자의 말씀 그대로 빌린다면 의로운 부와 기는 반드시 존중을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본인은 에, 정당하지 않는 부와 기에 대해서 뜬구름과 같다고 얘기를 했으니 뜬구름과 같지 아니하려면 반드시 의로운 부는, 에, 정당한 부는 받아놓아라. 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정당하지 버리지 아니한 돈은 에, 순식간에 나간다. 그것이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경우, 직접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냐고. 예를 들어서 부모가 아프거나 지, 자식이 무슨 어떤 나쁜 짓으로 뭐 차 사고로 등등 그런, 그런 식으로도 돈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 아까 어, 인연법에 그 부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가지 큰 것을 얻지 아니했으면 반드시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이런 큰 것을 얻었기 때문에, 즉 불이 된 부를 얻었기 때문에 또 불이 나쁜 것으로 또 돈이 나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항상 정당하게 벌도록 노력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과거같이 그때는 뭐 먹을 것이 없고 등등 했기 때문에 물 마시고 베개 잡고 자, 잔던, 잔다고 한들 그게 이 과거에 행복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런 건 아니지 않느냐. 지금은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정당당하게 돈을 벌고 정정당당하게 먹고 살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내 옆에 사람, 이웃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뭘 할 것인가, 그런 점에 초점을 맞추어야지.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살고 사회를 위해서 산다고 한다 그러면 예, 그, 그와 같이 예, 천빙낙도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과연 이웃을 생각하고 사회를 위해서 살 수 있을까? 그런지는 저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지 않겠냐. 즉 두 가지로 자 정리를 해야 된다면, 이제는 이와 같이 반소사처럼 하지 말고 어, 있는 거를 잘 먹고 이웃을 위해서 정, 좋은 일을 많이 하도록 해라. 이 육신은 나의 영혼을 나오는 뭔가를 하려는 도구거든, 도구거든요. 근데 이 육체가 건강하지 않으면 자유를 위해서 활동할 수 없, 없다. 저는 그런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앞으로 잘 먹으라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와 같이 정당한 부. 공자는 불의에 대한 부는 덩그렁 같이 여겼다고 얘기를 했다시피, 이제는 정당한 부로 바탕으로 뭔가를 해야 그것이 오래가지. 그렇지 않으면 불교의 인연법 따라 바로 동일하게 나갈 수가 있다. 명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술이편 열다섯 번째 문장은 이런 식으로 공자도 한번 참 안연처럼 그렇게 천빈낙도의 삶을 산 적이 있고, 내가 어려움에 살지만 어려움에 살지만 그같이 정당하지 아니한 분은 정당하지 아니한 분은 덩그러한 것 같이 여겼다. 위대한 스승 공자는 그런 차원에서 어, 어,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현재 많은 제자들이 그 공자의 위대한 삶을 본받으려고 존경을 하죠, 하려고 하죠, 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와 같이 어려운 생을 살면서도 나쁜 부를 추구를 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추종을 안 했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